상품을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오늘 말씀드릴 상품은 총 3가지 상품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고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자, 안심종합보험, 이제 운전자 보험인데 이게 상품이 바뀌었어요. 이번 달부터. 그 다음에 이제 덧끌림 건강보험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간편 325 건강보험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마무리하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자, 자동차 보험하고 운전자 보험의 차이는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죠? 네. 일반적으로 자동차 보험은 이제 민사적인 부분을 책임하는 부분이 있고, 이제 운전자 보험은 이제 형사적인 책임을 이제 담당하게 되는데, 자, 그래서 보통 12대 중과실 사고가 났을 때 이제 형사적 책임이 발생을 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 제가 12대 중과실 사고를 다 나열을 해봤는데, 한 번쯤은 해보셨을 법한 내용이실 거예요. 한 번쯤은. 알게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신호위반. 저도 이것도 운전하다 보면은 가끔 한 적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앙선 침범이나 유턴. 유턴이 요게 이제 그 표시판에 뭐 직진시 유턴 요런 게 이제 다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빨간불일 때 유턴하면 이거 걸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당이 되는 거죠. 그다음에 뭐 과속, 그다음에 앞지르기. 요거는 말 그대로 편도 1차선일 때 보통 추월은 좌측이고 이제 이렇게 넘어갈 때는 이렇게 오른쪽에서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근데 오른쪽이 예를 들어 갓길일 경우에 이렇게 지나가다가 사고가 나면 크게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다음에 무면허 운전, 이제 음주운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다음에 최근에 이제 스쿨존 사고해서 이제 민식이법 관련해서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자, 민식이법 관련해서 내용 알고 계세요? 내용들. 자, 여기 보시면은 도로교통법에 이렇게 신설이 되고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 과속 카메라 단속하고 이제 신호등 의무 설치화 한다는 이런 내용이고요. 그다음에 가중처벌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 사망 시에 벌금 없이 최소 3년 그리고 무기징역 이렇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상해 시에는 징역 1년 이상 15년 이하, 그리고 벌금 500과 500부터 이제 3천만 원인데, 자, 이것 때문에 그 보험사에서 운전자 보험에 있는 그 벌금 담보 있죠. 벌금 담보. 그래서 그게 잠시 동안 중복 가입이 됐었습니다. 롯데가. 저번 달까지는 2천만 원하고 이제 업계 3천만 원까지 중복 가입이 됐었는데 현 시점에서는 지금 막혀 있어요. 현 시점에서는 막혀 있고, 왜냐하면 요 민식이법이 3월 25일 이후 중으로 아마 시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요 시행이 됨과 동시에 이제 보험사들이 이제 눈치를 보겠죠. 벌금 담보로 이제 중복 가입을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그래서 그 동태를 파악한 후에 벌금 담보 관련해서는 조금 뭐 추후에 다시 또 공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민식이법 관련해서 벌금 담보도 이렇게 중복으로 이제 나중에 될 수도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해결을 하려면 운전자 보험을 어찌됐든 간에 가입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롯데에서 지금 나와 있는 거는 더끌림 건강보험에 있는 운전자 플랜하고 이제 안심종합에 있는 운전자밖에 없습니다. 근데 안심종합이 지금 어떻게 바뀌었느냐? 그래서 가이드북은 첫 장을 봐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안심종합보험이 기존에 20년 납, 20년 만기, 연만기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 달부터 새만기가 탑재가 됩니다. 새만기가 이제 탑재가 되고, 아직도 롯데에서는 자부상이 50만 원 들어갑니다. 영업용 포함해서 50이 들어가는데 단 조건이 붙죠. 조건이 붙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자부상 14급 30만 원 초과 가입 시 상해 사망 5천원, 5천만 원, 그 다음에 상해 중환자실 입원비 10만 원. 이게 뭐냐? 기존에 저번 달까지만 하더라도 상해 사망 3천에 자부상 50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번 달부터는 상해 사망 3천을 넣으면 자부상 30밖에 안 들어가고요. 그래서 50을 넣을 거면 상해 사망 5천만 원을 넣고 추가적으로 상해 중환자실 입원비 10만 원을 넣어라. 그래서 요 조건이 붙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하셔야 이제 50만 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안 하면 이제 50만 원이 안 들어간다. 그래서 요 부분만 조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아직도 롯데는 자부상 위로금이 업계 누적 60만 원입니다. 60만 원. 60만 원이고, 그리고 영업용도 마찬가지로 50까지 들어가는데 교통사고 처리지원금은 1억 5천까지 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 부분 중복가입이 가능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변경된 내용들이 <clears throat> 안심종합보험에서는 1월 달에는 기본 계약이 자부상 1에서 3급짜리였습니다. 근데 이번에 바뀐 내용은 1에서 3급짜리가 아니라 1에서 5급이 신설됐어요. 이 담보가. 그래서 이 담보하고 상해사망 담보가 기본 담보예요. 기본 담보. 그래서 여기 변경 후를 보시면 1에서 14급은 최고 한도가 5천만 원, 그리고 1에서 3급은 최고 5천만 원, 1에서 5급은 2천만 원인데 요게 보험금 지급 비율 자체가 14급일 경우에는 차등 지급이죠. 퍼센테이지별로 이렇게 지급이 되는 건데, 자, 1에서 3급이 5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1급도 5천만 원, 3급도 5천만 원입니다. 3급도 5천만 원이에요. 즉 다시 말하면 1에서 5급짜리도 마찬가지로 1급도 2천만 원, 5급도 2천만 원이에요.
네, 동일 지급입니다. 100% 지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이제 관심이 있으면 같이 엮어서 가입을 해주시는데 한도는 최고 1억까지예요. 이렇게 세 개 다 합쳐서 한도가 최고 1억이다. 그래서 보통 자부상 14급짜리 5천만 원을 넣으시고, 그래서 1에서 3급이나 1에서 5급을 나눠서, 그래서 1에서 5급이 최고 2천만 원이라고 하면 1에서 3급짜리 3천 넣으면 이렇게 해서 1억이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상품 구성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자, 말 그대로 요 상품 자체는 이제 안심종합보험이 최소보험료가 10,000원이었어요. 10,000원이었는데 이제는 20,000원으로 올랐습니다. 올랐고요. 그 다음에 납입면제 기능이 이제 들어갔는데, 자, 그거는 납입면제 기능은 뒤에서 잠깐 제가 말씀을 드리고, 기존에는 이제 연납 3년, 5년, 10년 해서 이렇게 딱 전기납 구성으로 되어 있다면 이제는 이제 새만기가 탑재가 됐다. 그렇다고 이게 연만기가 빠진 건 아니고요. 있는 거에서 새만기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교통 상해 50% 이상 후유장해가 이제 납입면제로 지금 탑재가 됐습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필수 담보는 아니에요. 납입면제인데 납입면제 필수 담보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담보를 넣지 않아도 납입면제가 가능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보통 교통사고라고 하면 운전 중에 있는 사고도 말을 하고요. 기타 교통수단, 네, 이제 탑승 중이나 이동 중에 했을 때도 교통사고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기타 교통수단이라고 하면 지하철, 그리고 뭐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스쿠터, 항공기 등등 이런 상태에 있을 때도 사고가 났을 때 교통사고라고 포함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후유장애로 상태가 됐을 때 납입면제가 가능하다라는 내용인데, 자, 보통 이제 후유장애라고 하면, 자, 먼저 씹거나 말하는 장애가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 이제 귀, 그다음에 척추, 눈, 팔하고 발, 그다음에 흉복부, 그다음에 이제 손가락인데, 자, 여기 보시면 빨간색으로 색칠된 게 50% 이상이에요. 다 후유장애. 자, 여기 보시면 먼저 실어증으로 의사소통 불가능한 경우 이제 60%고, 두 팔, 손목, 발목 이상을 잃었을 때 100%, 한쪽씩 잃었을 때 이제 60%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상해 <clears throat> 후유장애가 특징이 뭐냐면 한 사고로 인해서 여러 부위에 장애가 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합산으로 50인 거예요. 합산으로 50. 그래서 질병 후유장애랑은 약간 다릅니다. 개념이 다른데 상해 쪽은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교통사고가 팍 났다. 그러면 허리 포함해서 뭐 다른 쪽에 다쳐서 장애가 남았으면 합산으로 했을 때 50% 이상이 되면 납입면제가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납입면제 조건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비용담보 당타다 이제 중복가입이 가능하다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1억 5천까지 당사 누적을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변호사 선임 비용은 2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중복가입이 되지만 여기 벌금 담보 관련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민식이법 시행 이후에 그때 결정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담보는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뭐 기본 담보부터 이렇게 가입금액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를 다 정리해서 제가 플랜 하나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자, 내용은 상해 사망 5천만 원, 자동차 사고사 1에서 5급짜리 3천, 그 다음에 상해 후유장 1억, 14급 5천만 원, 그 다음에 비용담보 최대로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해담보를 조금 넣었습니다. 깁스 치료비 30만 원, 응급실 내원비 각각 3만 원씩, 그 다음에 중환자실 입원비 10만 원, 상해 수술비 100, 그 다음에 골절, 5대 골절이 저번 달에 300이었는데 줄었습니다. 200으로. 그래서 요렇게 했을 때, 자, 먼저 안심종합보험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20년 납, 20년 만기 비갱신으로 했을 때 45세 기준에 26,000원 정도 나옵니다. 26,000원. 그리고 여자는 최소보험료 2만 원. 그리고 55세가 돼도 조금 올랐죠. 조금 올라도 똑같이 여자는 최소보험료 2만 원이다. 이게 안심종합보험. 안심종합보험. 근데 만약에 이거를 이제 덧끌림에 있는 운전자 플랜으로 가게 되면 조건은 다르죠. 이제 새만기입니다. 새만기로 했을 때는 보험료가 45세는 35,000원, 여자는 25,000원이에요. 그리고 55세도 이제 점점 떨어지는 추세인데 요거는 이제 덧끌림입니다. 자, 요 상품이 이제 두 개가 있는데 선택을 하실 때 나는 말 그대로 순수하게 운전자 보험을 하겠다고 하시면 요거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왜냐? 납입 면제가 뭐 교통상해 후 50%밖에 없으니까. 근데 집에 가족력이 있거나 뭐가 있다고 하면 납입 면제 8대가 되는 덧끌림 운전자 플랜으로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같은 조건, 80세 만기 같은 조건으로 했을 때 보험료가 안심종합이 조금 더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새만기로 하시겠다면 덧끌림으로 선택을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요게 더 낫다. 그래서 큰 차이점은 납입 면제 조건이 다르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운전자 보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덧끌림 건강보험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두 달 전에 와서 교육을 했을 때 덧끌림은 이제 통합보험이지만 일반형입니다. 일반형인데 제가 그때 갱신으로 가지고 왔어요. 철저하게 upselling 컨셉으로 이제 많이 활용하고 계시는데 아직도 덧걸림은 upselling 컨셉으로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전히 upselling 컨셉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기존에 이제 납입 면제가 8대라고 제가 늘어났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일반암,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증, 그다음에 말기 3종, 간, 폐, 심부전, 추가로 질병 80%, 상해 80% 이상, 후유장해가 이제 8대 단면으로 되고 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필수 담보 조건은 아니에요. 필수 가입 조건은 아니기 때문에 요 담보를 넣지 않아도 이제 납입 면제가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바뀐 거예요. 64대 수술비하고 34대 질병 수술비가 이제 중복 가입이 됩니다. 한시적으로 2월 달까지만, 이번 달까지만 한시적으로 중복 가입이 되는데, 자, 한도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15세부터 50세까지는 최고 2120만 원, 64대 질병 수술비가, 그리고 34대 수술비는 500만 원 이렇게 가입이 되는데, 자, 조건은 여기 있습니다. 1억, 1억. 이게 뭐냐? 이 덧끌림 상품은 연계 사망이 1억인데, 근데 이제 세 만기에 2천만 원 넣고, 그 다음에 20년짜리 뭐 만기에다가 8천을 넣어서 이렇게 1억을 맞췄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중복 가입을 하게 되면 세 만기는 2천 그대로 두고 이제 연만기 쪽에다가 1억을 넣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즉 다시 연계 조건이 1억 2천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됐을 시에는 이렇게 중복 가입이 된다라고 있는데, 이렇게 가입했을 시에 이런 이제 가입 금액들이 다 나오거든요. 근데 요 내용들은 되게 어려워요. 어렵다기보다 되게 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낱장으로 드린 거 있을 거예요. 아예 사람 모양으로 돼 있는 거. 그거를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제 말 그대로 녹내장하고 이제 백내장 수술 많이 하시는데, 자, 여기 보면 백내장 수술 34대랑 64대 동시 가입했을 때 70만 원 나오죠. 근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더 나오는 거는 질병 수술비 30만 원 포함하면 100만 원 받으신다고 보면 됩니다. 100만 원. 그리고 녹내장 같은 경우도 34대에서 500, 64대에서 20만 원 해서 토탈 520만 원 이렇게 받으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편도염. 요즘 기관지 많이 안 좋으신 분들 많으세요. 그래서 편도염 수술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편도염 수술했을 시에는 150만 원. 그 다음에 여기는 축농증이 없네요. 축농증도 마찬가지로, 잠시만요. 네, 축농증 같은 경우도 이제 걸리게 되면 100만 원하고 해서 150만 원 이렇게 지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중복 가입했을 시에 이렇게 많이 받으실 수가 있는데, 말 그대로 여기 보면 허혈성 심장 수술하고 이제 뇌혈관 수술이 1,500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기존에 다른 이제 덧끌림이나 뭐 간편에서도 수술비 담보가 있잖아요. 2천만 원씩. 그래서 추가로 가입했을 시에는 그 부분하고 요거랑 같이 포함하면 그래도 3,500 정도는 받으실 수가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술비 관련해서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라고 지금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제 플랜을 잡아드리기 전에 요거는 마지막으로 이제 유사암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 상품이 덧끌림 건강보험이에요. 50세까지 3천만 원이 들어가는데 요게 이번 달까지입니다. 이번 달까지. 이번 달까지 유사암이 마지막으로 3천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유사암 쪽으로 upselling을 하고 싶다고 하시면 여기 덧끌림 건강보험으로 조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본 담보가 굉장히 조금 자유롭기 때문에 담보 자체를 마음대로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독 플랜이 가능한데, 자, 15세부터 50세까지 일반암 진단비 5천, 유사암 3천 이렇게 했을 때 조건은 upselling 컨셉이기 때문에, 자, 30년 갱신 90세 만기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30년 갱신 90세 만기로 했을 때 45세 기준 하면 얼마 정도 나올까요? 보험료가?
자, 보험료는 <clears throat> 53,000원 정도 됩니다. 45세 기준에 53,000원, 여자는 39,900원. 조건은 30년 갱신 90세 만기입니다. 90세 만기 1급 기준이에요. 1급 기준. 했을 때 이렇게 나오고, 말 그대로 55세 같은 경우는 한도가 줄지만 그래도 보험료 자체가 막 터무니없이 비싼 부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말 그대로 기존의 암보험이나 이렇게 많이 가지고 계신데 나는 더 가입을 하고 싶다. 근데 무해지는 싫고 근데 비갱신은 하기에는 너무 비싸다 하시면 이렇게 30년 갱신으로 하셔서 이제 새만기를 조금 조절하신 다음에 가입 금액 조절하셔서 추가적으로 upselling 컨셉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 상품은 최소 보험료 3만 원입니다. 3만 원. 자, 그 다음에 자, 2대 진단비하고 이제 수술비 플랜이에요. 자, 뇌혈관 진단비 2,000, 허혈성 심장 진단비 2,000, 그 다음에 뇌혈관 수술비 2,000, 허혈성 심장 수술비 2,000, 그다음에 34대랑 64대 중복 가입을 했습니다. 500만 원과 2,120만 원, 추가적으로 질병수익 30만 원 하면 45세 남자 기준에 자, 보험료는 비슷하죠, 아까랑 56,000원이고요. 56,000원. 그 여자는 33,000원, 33,000원. 그리고 55세는 가입 금액이 확 줄기 때문에 5만 원 선을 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암 진단비가 빠졌지만 추가적으로 이 부분이 중복 가입이 됐다. 그래서 수술비 부분으로 조금 upselling이 됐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요거 수술비 담보. 그냥 딱 진단비 말고 그냥 수술비만 넣었어요. 자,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 2천만 원, 뇌혈관 질환 2천만 원, 그 다음에 34대랑 64대, 그래서 질병 수술비 30만 원. 넣으면 보험료 얼마 정도 될까요? 30년 갱신 90세 만기로 했을 때 3만 원? 최소 보험료 3만 원이에요. 3만 원? 네. 자, 45세 기준에 남자 35,000원이고요. 여자는 그냥 다 3만 원입니다. 3만 원. 그래서 진단비 뭐 이런 부분들 다 중요하지만 추가적으로 수술비 부분을 조금 upselling을 하겠다 하시면은 이 부분으로 잡아서 그냥 수술비만 넣어서도 이제 진행이 가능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덧글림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간편보험인데, 간편보험은 크게 변동된 사항이 없습니다. 달라진 거라고는 이제 질병사망 연계가 이제 빠진 게 저번 달부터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예외 질병이 이제 325종으로 늘어났고, 그다음에 예외 질환 개수가 최대 3개까지 이제 늘어났고, 입원 기간도 최대 15일까지 이렇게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만 해당이 되면 이제 암내심 진단비나 수술비 관련해서 조금 완화시켜서 가입을 시켜주겠다라고 해서 인수지침이 조금 완화가 됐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롯데는 60세까지 혈관 진단비가 1,000만 원씩 들어갑니다. 1,000만 원씩 들어가고 이제 수술비가 각각 2천만 원씩 들어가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수술비는 관혈 비관혈 구분이 없고 이제 연간 횟수 제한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출혈 걸리면 2천만 원 나가고, 나중에 뇌졸중 오면 2천만 원 나가고, 뇌경색 걸리면 2천만 원 나가고, 그러면 죽는 게 낫죠. 계속 걸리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요게 이제 연간 횟수 제한이 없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담보가 되게 많은데 제가 플랜을 그때도 잡아드렸어요. 자, 혈관진단비 1,000만 원씩, 각각 1,000만 원씩에, 그 다음에 뇌혈관질환 수술비 2천만 원, 허혈성 심장수술비 2천만 원, 그리고 질병수술비 30, 64대 640만 원 했을 때, 자, 20년 갱신 100세로 하면, 20년 갱신 100세로 하면 남자 45세는 39,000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39,000원. 여자는 최소보험료 3만 원. 그리고 50세부터는 이제 가입 금액이 조금씩 줄지만 그래도 2대 진단비는 롯데 괜찮습니다. 지금 60세까지 혈관 진단비 500 주는 데 많죠. 아직 롯데는 1,000만 원이다. 1,000만 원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자, 그리고 요거는 325가 꼭 유병자분들만 가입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건강하신 분들도 가입할 수 있습니다. 요 플랜을 봤을 때 2대 진단비랑 수술비는 딱 가입하고 싶다. 근데 나는 건강해요. 그러면 거기에 일반 심사형이 있어요. 일반 심사형. 일반 심사형이 있고 거기에 이제 무해지 환급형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갱신 무해지 환급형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보험료가 더 싸겠죠. 왜냐하면 할증을 안 붙잖아요, 일반인분들은. 그래서 진단비만 좀 더 원하시겠다 하시면 이렇게 플랜을 구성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표준체도 가입이 가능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이해하셨죠? 요 내용들. 그래서 롯데도 아직 간편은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자, 마지막으로 이거 오늘 말씀드린 거 정리 한번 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먼저 안심종합보험 이제 운전자 보험 관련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새만개가 탑재가 됐고, 그다음에 납입면제 기능이 탑재가 됐습니다. 납입면제는 교통사고 50% 이상 후유장애인데 필수 담보는 아닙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다음에 덧끌림에서는 이제 64대와 34대 질병수술비가 중복 가입이 가능하다. 그리고 철저하게 30년 갱신이나 20년 갱신으로 upselling 컨셉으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간편보험은 2대 진단비 쪽에서는 롯데가 지금 현재 많이 들어갑니다. 가입 금액 자체가. 그리고 보험료 구성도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upselling 컨셉으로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64대 질병수술비하고 34대 질병수술비가 중복 가입이 된다고 했는데 간편보험에도 34대 수술비가 있어요. 근데 되는 상품은, 중복 가입이 되는 상품은 덧끌림하고 도담도담입니다. 도담도담. 도담도담. 도담도담 자녀보험도 중복가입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말씀드린 거는 다 말씀을 드렸고, 자, 여기 써있죠. 행운을 부르는 쥐입니다. 행운을 부르는 쥐예요. 저예요, 이거. 접니다. 행운을 부르는 쥐예요. 부적인데 이거 제가 쓴 거 아닙니다. 이거 제가 쓰는 거 아니에요. 이 사진을 지니고 다니면 일과 인생이 술술 풀리고 돈과 행운이 들어옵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 말씀해서 제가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지니고 다니세요. 부적입니다. 그래서 뭐 이상하네요. 행복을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서 일단 오늘 말씀드린 상품은 여기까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지금 날씨가 주말에 조금 더 따뜻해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오늘도 주차 마지막 금요일인데 항상 파이팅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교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